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벌써 칠월 중순입니다. 어, 날씨가 엄청 더워요. 아, 그냥 어떻게 이렇게 오는데 막 땀을 뻘뻘 흘렸습니다. 야, 이렇게 날씨가 더운데, 예, 또 뭐 코로나가 또 기승이라고 그러니까, 예, 다행히도, 예, 전염 어, 속도만 빠를 뿐, 예, 뭐 몸에는 치명적인 그런 게 없대요. 예, 그러니까는 마스크만 쓰면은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마스크를 잘 쓰고 다니시고요. 자, 그래서 예, 첫 곡은 예, 우리가 이제 민요를 한 번도 안 불러봐서요. 예, 경기민요 태평가. 아유, 이렇게 좀 그 걱정 근심이 많을 때는 예, 걱정을 좀 내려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태평하게 예, 마음, 마음 여유롭게 이렇게 어, 잘 지내보자라는 뜻으로 태평가를 선택했습니다. 자, 태평가 같이 불러보실게요. 짜증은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내어서 무엇하나, 인생 일장 춘몽인데 아니나 놀고서 무엇하리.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나 좋다. 엄마비는 이리저리 훨훨훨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아유, 예, 민요가 처음이어가지고 잘 안, 안 붙네요. 빠빠바. 청사 조롱에 불 밝혀라. 잊었던 낭군이 다시 찾아온다. 공수래는 공수고요 놀다 가면서 살아가세. 니나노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나노 얼싸 좋아 얼씨구나 좋다. 엄마비는 이리저리 훨훨훨 꽃을 찾아서 날아든다.
아, 예. 아이고, 네. 제가 이게 좀, 예, 리듬을 잘못 타서 그러는데요. 예. 아, 이거 되게 좋네. 예, 어르신들이 이걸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예. 저희 어머니 세대는 예, 이런 거를 많이 들으셨습니다. 예, 태평가. 예, 짜증을 내서 뭐해요? 덥다고 막 짜증내면 예, 옆에 사람도 더 짜증납니다. 성화를 내면 뭐해요? 예, 이렇게 마음, 마음을 좀 너그럽게 여유롭게 예, 이렇게 그 잡수고 살면은 얼마나 그냥 편한지 몰라요. 날씨가 더워도 그냥 한바탕 또 세수 한번 하고 나면은 시원해집니다. 자, 예, 두 번째 곡은요, 예, 인생이라는 곡인데, 와, 인생 이거 그냥 딱 그 제목을 치잖아요. 무지하게 많이 나와요, 노래가. 예, 요거는 오래된 노래입니다. 모정애 씨의 인생이라는 곡인데요. 예, 우리 노래교실, 예, 우리 조금 예, 연세 드신 분, 예, 그분도 굉장히 좋아하셨습니다. 이 인생, 예, 인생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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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쿵. 바람이냐 구름이냐 강물이더냐 돌고 돌아 흘러 흘러 나 여기 나 여기 왔소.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흔들흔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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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쿵. 잘났다고 생각 말자.
착각이더냐. 세상사를 원망 말고 마음을 비우고 살자. 가진 게 무엇냐고 버릴 게 무엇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 따라 떠돌다 흩어지는 한 조각 구름인 것을. 어디로 갈 거냐고 무엇을 할 거냐고 나에게 묻지를 마라. 인생은 바람처럼 인생은 구름처럼 그렇게 흘러가는 걸. 예, 자, 인생에 대한 노래였습니다. 예, 인생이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순조롭게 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예, 잘났다고 자랑할 것도 아니에요. 그죠? 예, 또 돈이 많다고 자랑할 것도 아니고 자식이 막 잘됐다고 자랑할 것도 아닙니다. 예, 어, 그럼 자랑할 거 뭐냐? 예, 아, 자랑할 게 없네. 예, 건강한 거 자랑인가? <laughs> 예, 아무튼 하루하루 즐겁게 사는 게, 사는 거, 예, 그 현실에 만족하고 사는 거, 예, 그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모정애의 인생이었고요. 예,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민요를 하다 보니까, 예, 민요풍에 또 가요가 있어요. 예, 내 사랑 연가라는 노래가 있는데, 예, 아리랑 노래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율동을 아리랑처럼 이렇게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강민주의 내 사랑 연가.
빠바바바. 셋, 넷. 내 사랑 그대 보고 싶은 그님아 지금은 그 어디서 그 무엇을 할까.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당신이 떠나는 사랑인 줄 알았네. 사랑을 알고부터 당신을 알았네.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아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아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쓰리쓰리 쓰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쓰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후후. 짜짜짜짜짜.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 셋, 넷. 사랑 사랑 못 잊을 사랑 지난날 함께했던 행복한 추억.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세월은 흘러 변하였어도 그대 향한 내 마음은 지울 수가 없네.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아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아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쓰리쓰리 쓰려와요. 당신을 생각하니 쓰려와요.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오늘도 보고 싶은 그대님만. 우후, 예. 아, 이 노래는 나온 지 한 육, 칠 년 된 것 같은데요. 예, 굉장히 신나죠? 예, 약간 민요풍인 것 같아요. 아리랑 여기 들어가가지고, 예, 자, 당신을 생각하니까, 여러분을 생각하니까, 네, 못 만나서 가슴이 아려와요. 쓰려와요. <laughs> 네, 다시 만날 날을 기약하면서, 예, 이렇게 내 사랑 연가를 한번 불러봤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예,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 예, 참, 예, 여기서 이제 진짜 미운 사내가 아니고요. 예, 그 얄미운 거겠죠? 네, 자, 미운 사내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쿵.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움직이세요. 하나, 둘, 셋, 넷, 쿵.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우후. 예. 아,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 <laughs> 돌을 던졌으면 책임을 져야지. 응? 가슴에 파동만 일으켜놓고 그냥 아, 얄밉네 얄미워. 예. 자, 유지나의 미운 사내였습니다. 예, 이번 곡은 예, 미운 사내 하니까 이제 예, 그 남자 쪽에서 예, 아내라는 노래, 김범룡의 예, 아내라는 노래. 요거 뭐 한 이, 삼 년 됐습니다. 이, 삼 년 전에 나온 노래인데요. 예, 노래가 아주 멜로디가 좋습니다. 잔잔하면서 예, 사랑하는 아내한테 참 고생시켜서 미안하다. 예, 이렇게 야, 남성분들은 또 이렇게 어, 철이 들면 이런 노래를 불러요. 네, 철이 들었을 때 노래하는 겁니다. 예, 김범룡의 아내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둘, 셋. 당신 울고 있나요? 돌아앉아서 눈물 짓는 당신. 그래요. 실컷 울어요. 당신 아픔이 다 사위어 질 때까지 많은 걸 주는 게 사랑인 줄 알았죠. 바쁘게 살아온 수많은 그 세월 동안 당신은 너무도 외로웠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은 파도를 용서할 수 있나요? 아내, 아내여, 부족한 나지만 내게는 오직 당신뿐인데 사랑, 사랑합니다. 이내 가슴에 또다시 새깁니다.
많은 걸 주는 게 사랑인 줄 알았죠. 바쁘게 살아온 수많은 그 세월 동안 당신은 너무도 외로웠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은 바보를 용서할 수 있나요? 아내, 아내여, 부족한 나지만 내게는 오직 당신뿐인데 사랑, 사랑합니다. 이내 가슴에 또다시 새깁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사랑합니다. 우, 우. 뚜루루. 아하, 예, 후주까지 아주 아름답게 이렇게 예, 선율이 이어지는데요. 예, 아, 이렇게 예, 남자들은 철이 들면 이렇게 아내한테 이렇게 고백해요. 아, 그동안 고생시켜서 미안하다. 예, 마음, 어, 그 마음을 못 알아줘서 미안하다. 이렇게 이런 마음이 저절로 드나 봐요. 네, 김범룡의 아내였고요. 자, 이번 곡은요. 예, 여름 하면은 예, 비가 좀 많이 오죠. 예, 장마철에는 예, 유월 달에는 많이 왔는데 칠월 달 장마라는데 예, 비가 좀 예, 소나기가 몇 번 오고 여기는 많이 안 왔어요. 예, 아래쪽에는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네, 자, 이번에는요, 예, 그 김대호의 비가 온다라는 노래인데요. 아, 이 가수가 부르는데 참 멋있더라고요. 제가 그렇게 멋있게 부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여러분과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비가 온다. 으쓱으쓱. 하나, 둘, 셋, 넷, 구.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너를 부른다. 깊은 정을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아유, 빗물이 그냥 눈물이었구만. 예. 아, 으쓱으쓱이었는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콩. 깊은 정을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가슴에 흘러내린다. 네, 노래하다 보면 어떤 동작이었는지 까먹습니다. 으쓱으쓱이었는데, 예. 아, 이거 으쓱으쓱 몇 번 했더니 어깨가 시원하네요. 예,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아, 이거 이렇게 간단한 동작 계속 하다 보면은 몸의 근육을 여기저기 사용하기 때문에요, 시원해집니다. 여러분, 예, 덥더라도 이렇게 꼭 따라 해보세요. 예. <laughs> 저는 예, 동작하다가 또 가사를 까먹는 경우도 있고 그렇, 그렇지만은 그래도 예, 이렇게 움직이면은 훨씬 좋다는 거. 예. 자, 비가 온다 였고요. 예, 아, 여름이면은 예, 이 노래가 많이 나오는데, 예, 유엔의 파도라는 노래인데요. 예, 좀 젊은 감각의 이런 노래입니다. 예, 신나는 노래인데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눈이 부시게 아름답던 바다, 나의 눈 속엔 그보다 더 고운 너였어. 하얀 모래 위 너와 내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떠나도 내겐 지워지지 않는 걸. 너를 보내고 나 또다시 찾은 바닷가, 하지만 이제 내 곁에 다른 사람 있는 걸. 새롭게 시작하고 싶어 그녀를 따라왔어. 하지만 내 맘 네 모습만 생각이 난 그녀 머리에 쏟아진 별빛들, 그 별빛 아래 약속한 지난 날이 떠올라. 워워, 흔들리는 나의 마음을 가눌 길 없는 내 눈빛, 너와 비슷한 사람마저 쫓고 있었어. 어, 그 순간 내 두 눈 속에 너무 익숙했던 너의 뒷모습, 그렇게 그리던 지난날 바로 너였어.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나의 눈 속엔 그보다 고운 나였어. 하얀 내 맘에 지난날 우리가 남긴 추억들, 파도가 안기듯 다시 내게 돌아오는 걸. 우후. One, two. 나와 마주친 당황한 네 얼굴. 하지만 너의 곁에도 다른 누가 있는걸. 워워워워 너를 안고 싶은 내 가슴, 널 붙잡고픈 내 손길, 허나 넌 이미 나를 둔 채 멀어져 갔어. 어, 하지만 널 돌아본 순간 두 눈에 흐르던 네 눈물 때문에 꼭 나처럼 기다린 너란 걸 알았어. 날 봐, 다시 너에게 달려가는 나를 봐. 지는 태양도 내 사랑을 가릴 순 없어. 하얀 모래 위 우리의 사랑을 다시 새겨봐. 이제는 내 사랑 너를 놓지 않을 테니까. 아, 마지막 곡 <laughs> 무사히 마쳤는데요. 예, 아유, 이 곡이 제대로 숙지가 안 됐나 봐요. 예, 아, 이거 노래가 들을 때는 굉장히 신나는데, 예, 부르기에는 아, 상당히 어려운 곡이네, 곡이었네요. 아우, 유엔이 진짜 갑자기 존경스럽네. 아, 춤까지 춰가면서 이 노래를 이렇게, 어? 잘 불렀다는 게, 예, 아우, 연습이 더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예, 여러분도 연습을 많이 하시고요. 네, 즐거운 한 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를 또 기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